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쌉됐다.
가자.
오, 빡세다.
빡센데?
진짜 빡세다. 와, 우리 팀에 금장 있어. 와.
금장맨 팀버거.
금장맨.
신노스케 쿤.
와, 더헬.
금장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우린 돌진 조합으로만 간다. 가자.
윈자겐트 괜찮다.
엄마엄마.
그만해요.
이거?
<laughs>
정신결기 전자담배가 된 거 있어.
가자.
랑은 누구야?
랑은 누굴까? 가자.
누굴까? 그는 누굴까?
트레.
야, 뭐야?
트레 필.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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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뛴다.
빠짐.
바로 뛴다. 이속. 누구 마이크 좀.
메이 얼음 빠졌고. 라인 필.
앞라인 봐봐. 앞라인 라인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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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컷. 계속 봐.
루슈 필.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컷.
슈컷 거점 밟자.
메이 잡아, 메이 잡아. 메이 2층에.
덮치자. 겐지님 마이크 좀. 겐지님 마이크 좀.
네?
메이 컷.
마이크 좀.
거점 먹자 일단.
게임 소리가 좀.
루시오 겐트 일단 거점. 오케이. 나머지는 3명 2층에 있어.
저 마이크 좀 줄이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잘필 잘필.
너무 들어가지마, 너무 들어가지마, 너무 들어가지마. 지금 우리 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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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됐어요?
오케이, 됐어.
나이스. 야, 신노스케 쿤 개잘하는데?
웬만하면 안 와.
1.5에 트레 견제하러 감. 트레 전중.
1.5 2층에 잘해.
트레 필. 트레 역행 빠짐. 트레 역행 빠짐. 1.5. 아직 얘 못 도망가서 트레 없어. 전면 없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덮치자. 얘 자리 혼자야. 자리 혼자야. 덮치자.
가, 가, 가. 왔어, 왔어.
뭐야, 얘.
도가 가.
호그까지 커. 나이스.
야, 메이 개피.
베이프 핑팩?
루티오, 루티오, 루티오. 겐지님, 루티오. 가.
하나 얻었어.
나이스.
빠질게, 빠질게.
역시 더해.
아, 못 맞췄다. 아, 튀어, 튀어!
정면.
상대 호그 자리야.
그래, 빠졌어.
신노스케 쿤, 신노스케.
빠질게요.
상대 거점.
어디야?
거점 자리야.
거점 쪽에, 거점 쪽에 둘.
신노스케 어딨어?
덮칠게.
자리야 셀프 빠짐.
아나 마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아, 죽었다.
자리야 피셔 뒤 봐봐. 아이고. 자리야 뽕 받았다. 하.
아나
필인데.
나 죽기 전에 죽은 거야.
루시우 컷 힐러 다 잘랐어. 힐러 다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호그 딸만한데?
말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신호스 말도 안 돼.
신노스케군.
신노스케.
죽을 뻔했어요.
신노스케.
1기가 써요, 1기가.
신노스케가 짱구.
아, 기가바이트, 기가바이트.
짱구, 짱구.
기가바이트인데.
짱구. 왼쪽에.
정면에 자리야.
정면 잘해요. 정면 잘해.
얘 아직 셀프 있긴 한데, 가자.
정면 아나 봐봐.
자리야 잡자. 자리야 거점 쪽에.
잘해 잡을다. 정면 아나 봐봐. 아나 봐봐. 아나 쪽.
겐지 컷! 아, 자리야 컷!
아나 산다.
나 호그 볼게. 호그 그래 먹고.
아, 죽었다.
나 아나 본다? 아나 본다?
링 너무 없어.
아나 본다?
오케이.
나이스. 아나 컷이고.
로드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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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호그.
나 호그. 호그 잡았고.
트레이서
겐지 필이었는데.
다 빠져.
진짜 많아.
겐트, 겐트 루시우. 루시우 먼저 잡지? 아이고. 님들아, 루시우 먼저 잡아야 돼. 루시우 먼저 잡아야 돼.
할 수 있어.
그 다음 겐지, 그 다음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수 있어.
겐지 컷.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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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할 수 있어.
잘해봐 잘해봐 잘해. 잘해 잘해 잘해.
Yes.
자리야 필! 자리야 필!
하나 하나 하나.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필!
안 좋아요.
아, 기머리.
깔끔하다. 계속 이렇게 가자.
랑크는 누구인가?
라인 꺼내줘, 라인 꺼내줘.
말도 안 돼. 영댄맨.
안 나올 것 같은데. 모르겠다.
여기 솔저처럼 쓰면 돼요. 저 그냥 안 박을 거니까 나 케어할 필요 없어.
오케이.
근데 맞돌진 할 때만 내가 살짝 박아서 라인 후드럽 해줄게.
토락이야 그거.
오케이, 오케이.
안 보여, 애들.
박아도 되겠는데, 이러면? 박습니다. 박았어요.
뭐야, 파라 있어, 파라.
파라.
아!
앞에 막고 있긴 한데.
괜히 박았다. 라인 피일인데 마무리 안 됐나? 라인 지금도 피일일 것 같은데.
아.
아니야, 빼야 돼 빼야 돼.
까비 까비.
이거 우리 이렇게 조합하면은 딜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딜은 돼요. 어차피 솔저야, 솔저. 이거 옴닉이요. 옴닉 솔저, 옴닉 솔저. 딜 괜찮아.
백, 백, 백. 이따 가자. 아씨, 내가 끌렸네. 아씨.
아, 이게 뭐야.
빠졌다 간다.
아이고, 루시님 옆으로 도망가셨어야 되는데.
정답 당해버리네.
근데 여기 파라 개구리인데. 여기서 파라 나네.
방벽 싸면. 그래, 빠졌다. 우리도 방벽 빨리 갈려요. 이거 싸움 안 되죠.
야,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와.
그냥 살살 녹았네. 겐지 가자.
순살 치킨 마냥 놀았네. 근데 나 궁 있으면은 뚫을 수 있어. 겐지 하나 궁하고 바스 궁까지 3개 쓰자.
아나겐지로 밀자, 아나.
근데 총알이 있을걸?
철 있긴 하겠다.
그쵸?
홀 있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그럼 나만 쓸게, 나만. 일단 나만.
아, 뭐야.
나이스. 초월 뺐다. 초월 파라, 아나, 자리아랑 빠졌고, 망치랑 호그만 있어.
야, 어디.
망치 호그밖에 없어. 망치 호그밖에. 망치 호그밖에 없으니까 이번에 뚫면 돼.
이번에 무조건 밀어야 돼, 이번에.
한 명 잔다, 한 명 잔다, 한 명 잔다.
이번에 뚫면 돼. 나이스, 나이스.
야, 뺄게. 아, 나 필인데?
나 박았어, 나 박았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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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가자, 가자, 가자. 겐지한테 뽕 주고 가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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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잡고.
라이커. 망치 없어, 이제. 이제 쟤네 궁 하나도 없다? 아이고, 신너스케콘.
아.
가야돼, 가야돼. 갈 뻔해.
아니, 이거, 너무.
이거 조합이 너무 애매한데.
아, 나 잔다.
좀 해줘, 해줘. 나 방벽 깨줘요, 방벽 깨줘.
파라필, 파라필. 파라카.
나이스.
보고 떨궜고.
자리해보자, 자리.
망치 있어, 망치, 이거. 망치 조심해, 망치. 라이카.
야,
제나타, 제나타, 제나타 방 안에. 마무리해라.
아, 아까워.
나이스.
왼쪽에 안 와.
여기서 점령하면 돼, 괜찮아. 쟤네 궁 찬 거 뭐 있을까, 대충? 돌진 맞은 사람? 아, 일단 망치는 확실히 있고.
망치.
호구 있나?
<clears throat> 자리야 있을 것 같은데.
호그 없어, 호그 없어.
망치 썼어요.
호그 빠졌고.
아, 자리야 썼다.
자리야도 찰 거야. 자리야랑 라인하고.
아, 자리야 방금 썼는데.
아까 썼는데 찼을 것 같은데.
망치, 망치, 망치 썼어요?
아, 방금 거점.
아, 뒤에, 뒤에, 뒤에. 아, 뭐야.
아, 이거,
궁 체크하다 끌렸네.
망치 있어요. 망치 콜.
아, 침착하게 써야 되는데.
자, 비울게, 일단.
아.
마이크 들려요, 이제? 마이크.
새끼 초월 썼어.
네, 들려요.
아, 똑같아. 아, 씨발, 다 잡는 건데.
내가 비울게, 내가 비울게.
아.
됐어, 됐어, 나 뽕 있어, 나 뽕 있어.
아.
야타커, 야타커.
나이스.
호그도 피, 호그도 개피, 호그도 개피, 호그도 개피.
바스필, 바스필.
호커, 호커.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좀 막아봐.
해피.
아, 저 새끼 자꾸 내공
나이스, 나이스.
앞에 아나랑 파라.
하고 있네.
침착해, 침착해. 자리야 셀프 빠졌다.
잘해, 잘해, 잘해.
아, 뽕 있는 사람.
파라피님, 제발! 아, 씨발. 할게요.
트레 줄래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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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리 끌었어, 자리 끌었어.
야타필, 야타필. 아, 씨.
호그필. 호그필인데?
호필, 호그필. 쟤네 딱 호그필.
야타 컷이고. 호그도 필, 완전 필, 완전 필, 한 대만! 아, 제발. 아, 피쳤어, 피쳤어.
이렇게 안 와. 나 숨.
아나가 힐을 줘, 아나가 힐을 준다고, 지금. 헤헤. 호그 필 마무리가 안 된 게 너무 크네.
아, 설마 나 섰어야 되는데.
아니, 나 궁 on인데 제발 좀만 비벼줄 수 없어요?
나 비빌 수 있어, 내가 비빌 수 있어. 트레가 비빌게. 으아! 비비긴 했는데 죽었다.
안 되겠다, 이거. 이랬어.
존나 웃겨.
까비, 까비.
겁나 많아. 기다리고 있어.
바스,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수동적이라서 쟁탈에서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수동적이라서. 상대가 먼저 던지면.
근데 이거 수동적으로 안 써도 되는 게 솔저처럼 쓰려고 했는데 그냥 말린 거야, 말린 거.
아니, 내가 다 잡을 수 있었는데 꼭 뭐 하나가 아쉬워서 팀참 하나가 부족해서 계속 못 잡아.
인사하자.
한번 긁으면 다 잡는 건데 그 사이 힐 다 차니까. 파라 너무 날뛰네. 맥 하시는 분 있어요? 겐지 빼드릴게요.
맥크리? 나 맥크리 하지. 날아가는?
하나 가세요. 나 파라 나오면 별로 할 게 없어. 겐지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뛸 거야.
겐지, 호그, 그래 빠짐.
그래, 빠졌다. 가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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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뒤쪽에 안쪽으로 뛰었어요.
확인. 그랩 찼어, 그랩 찼어, 조심해.
개피 하나, 개피 하나, 힐 좀, 힐 좀, 힐 좀.
아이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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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맥 어딨어?
겐지 필. 아, 겐지 힐 받았다. 나 뒤에서 흔들고 있어. 나 어그로 풀렸다.
오케이.
아, 바닥에 던졌네. 아, 뭐 할 게 없.
나 열심히 비비고 있어 지금.
아니야, 겐지 들자, 겐지 들자. 이거, 겐지 쓰셔가지고 확 물던가 아니면 아예 조합을 다 바꿔야 돼.
아하.
이거 겐지예요 그냥 내가?
내가 바꿀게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겐트, 겐트, 겐트.
오케이.
트레를 빼면 라인도 들어. 아직 우리 한 명 없어, 우리 한 명 없어.
왼쪽에 가 아나랑 겐지.
가자, 가자, 이쪽, 이쪽, 이쪽.
자리야 셀프 빠졌고, 자리야 셀프 빠졌어.
이쪽, 이쪽. 나 뛴다.
호 그래 또 빠졌어. 가자.
뒤쪽에 아나 물고 있어. 거점 안쪽에, 거점 안쪽에 아나 필.
아, 미안.
아나 필, 아나 필.
개피는 많은데 정리가 안 된다.
아나 잘랐고.
아, 라인도 필, 라인도 필!
라인 봐, 라인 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필!
라필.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이거.
우리 비트 써, 우리 비트 써, 우리 비트 써.
할만해, 괜찮다. 할만해, 할만해.
아, 나 세 명이서 죽어. 아.
호그 봐, 호그 봐, 호그 필, 호그 필.
포카.
겐지 보,
겐지 반피. 루시오 먼저 잡자. 루시오 컷.
겐지 비빈다.
겐지 비빈다. 겐지 필, 완전 필. 딱한데? 컷.
아이고.
라인 잡아. 아, 뭐야.
와.
그거 안 하고.
라인 망치 피했고. 라인 컷. 나 아나 보러 가. 가자, 호그 봐야겠다. 아나 어딨니?
이거 안 써지냐?
아나 어딨어? 자리야 컷.
크로스 비빈다.
아니, 존나 비벼, 이 개새끼들. 그냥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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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아! 그만!
아, 너무 비볐다.
하루 종일 오네. <laughs> 몇 번을 비비는 거야, 이건.
저 태풍조가 뭐야?
아.
아, 아니다, 아니다. 상황이 바뀌었는데? 자래공에 가자, 자래공에.
오케이, 오케이.
옆에 끌렸어, 옆에 끌렸어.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그랩 없어, 얘네.
우와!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잘해 필, 잘해 필, 잘해 필.
아나도 필. 아나 필. 가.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이거 다 잡을 수 있어. 들어와, 그냥 들어와.
겐지 뒤에.
어이가 없네.
무시하고 호그 잡자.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오케이, 빠질게요.
가요.
우리 아직 한 명 없어. 우리 아나 없어요. 못 줘, 지금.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이속, 이속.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뒤로 분다, 뒤로 분다. 아나 물렸다.
나 아나 볼게.
아나 필, 아나 컷, 아나.
Nice, nice, nice. 나 호그 본다. 돼지, 돼지, 돼지. 나이스. 돼지, 돼지 필, 라인 필.
자, 둘 다 필, 둘 다 필.
나이스. 나 왼쪽에 자리야 보러 간다. 자리야 고에너지 이거 잡아야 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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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자리야 필. 아, 죽긴 했는데 잡았어. 됐어, 됐어, 됐어.
했다 가면 돼.
뒤로, 뒤로, 뒤로. 자리야님 뒤로. 저희 두 명 없기 때문에 지금 거점 안에서 싸워야 돼요.
폭 몇 번, 폭 몇 번.
지금은. 좀만 기다려. 자리야 겐지 하면 되겠다, 이번에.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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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죽지 말고 우리 루시우랑 트레 가고 있는 중.
앞에 끌렸어, 방금. 나이스.
힐대박, 힐대박, 힐대박.
비드 써줘야 돼.
돼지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아이고, 마무리가 안 되네. 나 아나 보고 있음. 아나 반피. 아나 필 컷.
너무 느렸어. 일단 잘랐다. 일단 밑에 빼봐.
겐지 필 컷. 자리야 볼게 내가.
조금만 뻐겨줘, 조금만 뻐겨줘. 나 줘도 돼.
자리야 부착인데. 아, 방벽 빠졌다.
좀만 뻐겨줘, 좀만 뻐겨줘. 죽지만 마.
오케이, 안 죽을게, 안 죽을게.
왔어, 나 왔어.
빠질게. 자리야 셀프 없어. 자리야 잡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자리야 잡아. 자리야 보자.
잘해보자, 잘해볼게, 잘해봐.
자리야 보고 있어. 셀프. 아, 찼다. 라인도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가, 가, 가.
거점 먹어, 거점.
브레이크 한번 가, 빨리.
밀었어, 밀었어, 내가.
돼지 필. 돼지 필. 가.
나 통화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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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 아나 봄. 미라지 아나 보여요?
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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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봐. 잘해필, 잘해필, 잘해필.
아니야, 고에너지야. 가봐야 돼.
잘했어, 잘했어.
윈스턴
트레본이요.
아, 좋겠다.
트레본이요, 트레본이요.
어?
아나컷? 디바 왔다.
아나 잘랐어, 아나 잘랐어.
나 원숭이 볼게 그러면. 에? 이거를 줘?
아, 진짜.
윈스턴 바피, 윈스턴 바피, 윈스턴 필.
나 일단 비빌게. 아, 근데 이거 왜 줘 이걸? 나 하나 잡고 왔는데?
바꾸자 다시. 너 내가 안 해야겠다.
루시우님.
내가 안 할게.
아나 유저가 없어가지고 아나 해.
안 하실래요?
아, 내가 안 할게. 내가 안 하.
오케이, 오케이. 이거 겐지. 윈스턴 넣어줘. 어우, 이게.
바로 돼.
겐트윈 쟤네 돌진.
아나 봐, 아나 봐, 아나 봐. 아나 봐, 밑에 아나 봐, 밑에 아나.
아나? 확인.
계단 쪽에. 아나 필, 아나 필.
확인하게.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필이야. 나이스. 나 원숭이 본다.
나 겐지 볼게, 겐지 볼게.
원숭이 반피? 원숭이 피 별로 없어.
아, 얘네 나만 노려.
원숭이 필.
아, 나 나만 보는데, 얘네들?
아,
이거 우리 윈스턴한테 딜 넣은 게 좀 많거든요. 윈스턴 패면 안 돼. 똑같은 조합이죠.
아, 스킬 아껴야겠다. 생존용으로 써야겠다.
정면 가자, 정면.
왼쪽에 트레 있고.
가자, 나 2층 2층.
나 일단 트레전 해줄게.
아나 소맥 받았어.
맞조합이니까.
겐지 보는 중.
트레 역행 없음.
윈스턴.
트레 컷!
나이스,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나 이거.
나 거점에 자리해보고 있음.
나 잘해볼게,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필, 잘해필, 잘해필.
자리 컷.
아, 진짜 윈스턴.
루시오 볼게. 루시오. 루시오 필. 루시오 겐지 필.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겐지 컷이고 루시오 내가 딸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마필.
아, 루시오. 아, 뭐야. 나이스 나이스.
알아, 저.
하나 둘 셋. 고고고고고고고.
안쪽에 윈스턴 봐줘야 돼.
오케이.
나
나 원숭이 때리고 있어 지금. 나 루시오 먼저 잡을게 그냥.
아, 까라고 뺐어.
루시오 컷.
그래서 나 잘해볼게.
아, 나 개피.
원숭이 컷.
네.
나 피해, 나도 다 피해.
겐지 반피.
어.
나 자리 같이 잡아줄게. 오케이.
잘했어.
자리 컷. 나 하나 보러 가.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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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수면총 맞아 그러다가. 오케이.
공체크 좀.
아, 윈스턴.
트레 왼쪽 거점 쪽에 온다.
좋아.
트레랑 싸우는 중.
이거 아나겐지로 가자. 아나겐지로 가고.
아, 씨, 못 잡았다. 뺄게요.
원숭이 뛰었다. 원숭이 뛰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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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쪽 밀고 있어. 나 뒤쪽 밀고 있어.
겐지 어딨어? 겐지 어딨어?
뒤쪽에 아나.
자리야 컷.
궁 그만 써. 궁 그만 써. 왜 이렇게 많이 썼어?
아, 아나필. 아나필 컷. 루슈 본다. 루슈 컷.
두 개만 쓰자.
겐지 본다. 겐지 필 컷.
아, 나 이거
뺐다, 뺐다.
루시우가 나 지켜줘야 될 것 같아. 나 무빙 좀 있어.
공 체크 좀, 공 체크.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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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앞에 걸어. 앞에 아나 본 중.
나 원숭이 봐줄게.
앞에 아나 바피.
아이고, 원숭이 보면 안 되겠다 이거.
아나 바피. 거점 아나 다 빠졌어.
원숭이 화났다.
아나 봐 아나 봐 아나 봐.
다리야 뽕줘.
오케이, 아나 보는 중.
아.
아나한테 뭐야. 이거 지겠다 이거.
빼자 빼자 한번 빼자 한번 빼자.
나 살아갈게 일단.
아, 한참 더 빨리 써야겠다. 아, 이거, 야, 야, 자리야 재울 수 있겠는데? 아, 아깝다.
다 와봐. 지켜줘요.
나왔어.
가자. 지켜줘요. 아, 10회 아 100만.
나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필.
자리필 자리필 자리필. 아나 바피.
자리야 지금 여전히 필. 아이씨.
아, 씨발, 못 올라갔어.
원숭이 컷. 아, 머리 맞았다.
자리필. 자리컷 자리컷 자리컷. 거점에 루슈 본주.
피해, 피해, 루시오 피해, 제발.
루슈 필 루슈 필 필 루슈 필. 아나 컷. 루슈 본주. 루슈 필 루슈 반피. 루슈 봐 루슈 봐. 트레 트레 트레. 비비로 왔어.
트레 필. 트레 컷.
트래필 트래필. 윈스턴 보자. 윈스턴은 공 채우고 가자.
원숭이 컷. 나이스. 자리야 셀프 없다. 이거 잡지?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와,
빠질게. 엄마! 안돼.
겐지 공 몇 번? 야, 혼자 가면 안 돼. 혼자 가면 안 돼. 지금 타이밍.
아, 쏘리 쏘리.
나 이거 겐지한테 공줘요. 윈스턴이나.
겐지 공 용검 몇 번?
5%.
이거 겐지한테 줘. 겐지한테 줘. 가자 가자. 지금 가자.
일로와,
지금 먼저 가자. 이속. 앞에 걸어. 앞에 걸어. 아나 반피 아나 필.
겐지 반피.
루슈 필 루슈 필 루슈 필 루슈 컷 루슈 컷.
겐지 필 컷.
겐지 필. 아나 컷 아나 컷.
아, 그래.
트레 컷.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필, 나필, 겐지 필.
윈스턴 하나밖에 없어. 윈스턴 잡아 윈스턴 잡아. 잡으러 가야 돼 이거.
어, 못될 뻔했다.
원숭이 컷. 됐어 됐어. 이겼다 이번 라운드.
못 비빌 거야 이거 아마.
아, 딱 힘드네.
뭘 피한다고? 말도 안 돼.
오케이. 한 판 남았다 한 판.
아, 아이.
점수 2대 2.
이거 살짝 한타를 진입 피해야겠다. 나머지.
나 호그야? 오케이.
네네. 거점에서 싸우면 되죠.
점에서?
네, 뒤쪽 보는 식으로.
아이고.
탱커 봐, 탱커부터 봐, 탱커부터 봐.
알려줄게, 일로와, 일로와.
원숭이 딸피.
얘네 호그 있어, 얘네 또 3탱.
어.
겐지 컷!
겐지 잘랐다. 천천히 가봐, 천천히 가봐. 진짜 똑같아. 같이 싸워줘, 같이 싸워줘. 왼쪽, 왼쪽으로.
자리야 끌었는데, 아이고.
거점 보자, 거점, 거점 한 명, 거점 한 명, 거점 한 명.
거점 한명 봐줘, 거점.
다 돌았어, 다 돌았어. 루시 반피. 야, 벽 뚫어줄게. 호그 필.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원숭이 끌었고, 원숭이 필.
잘해 필, 잘해 필, 잘해 필, 잘해 반피.
원숭이 화났다.
뒤쪽에 아나 계속 케어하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밀면 돼, 밀면 돼.
오케이, 나이스. 거점 먹자, 거점 먹자, 거점 먹자.
겐지 컷이고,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오, 자리야 존나 아파, 씨.
와, 자리야 존나 아파, 진짜.
야, 상대도 궁
자리야 필이야, 근데 자리야 필이야. 내가 지징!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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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아, 자리야 존나 아파.
냅둬봐. 내가 잡을게.
그건 줄 알았어.
아이, 그거 깨우면 안 되지. 이거 우리 옆에 백업 좀. 일켜줘.
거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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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인스타 피 200. 여기 호그, 호그, 호그. 뭐야, 나 터졌어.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포카.
나이스 호그 컷. 우리 자리공으로 각 보자, 각 보자. 나 안 봐도 되겠는데.
아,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기다려.
겐지 필!
겐지 봐달래.
겐지 필.
아니, 아니, 그냥 바로 거.
겐지 필. 완전 필. 겐지 컷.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르자, 앞으로 자르자.
저 자리야 필!
이속 좀, 이속 좀, 이속 좀, 이속 좀.
아나 컷.
돼지 잡을 수 있겠는데, 이거?
나, 여기 자르자, 마저 자르자.
라인하고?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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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빠져, 빠져, 빠져. 이속 좀, 이속 좀, 이속 좀.
빠지자, 빠졌다가 자리야랑 아나 공각 보자.
이속 좀, 이속 좀.
아, 씨.
자리야를 군 쓰면 호응할게요.
네.
아니, 라인. 싫어, 못 내가. 미안.
이거 걸렸고.
상대 자리야 공 있겠다.
공각 보자. 지금 안아보고 있거든, 자리.
아, 잠깐만, 제발.
아, 졸라 때리네 나.
아, 제발.
겐지 컷이고 라인 필이야. 라인 필, 필, 필.
나도 필! 아우.
나이스. 호그 재워놨다. 망치 있어. 할만해. 뽕 주고 해봐.
아, 방벽이 씹혔어.
방벽 있다고?
아니, 자리야 방벽, 자리야 방벽.
아, 오케이, 오케이.
호커.
나이스.
일단 99%까지 만들어보자.
아, 이거 재웠어야 되는데.
아나 반피.
겐지 컷!
그렇지.
겐지컷, 겐지컷. 망치 맞고.
뭐야, 겐지 왜 안 죽어? 겐지 필?
아나 반피. 빼자, 빼자, 뺐다 가자, 뺐다 가자.
아, 뭐야, 겐지 왜 안 죽지?
뺐다 가면 돼, 뺐다 가면 돼.
우와, 씨.
네, 네.
뺐다 가자.
겐지 이제 원콤 안 나네.
저엘님 디바 꺼내볼래요? 디바?
하긴.
한 번만 밀면 돼. 공 50% 이상 체크.
공원.
뭐야, 뭐 이래 아파.
1세판에 호응하면 되겠다.
나 앞으로 갈게.
왼쪽에 자리야 혼자. 라인 정면 있고.
어, 라인. 아.
이거 20초 오른쪽 잡으러 가자. 아니, 안 됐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끌리자마자 갔어야 되는데. 빼지?
빼자, 빼자. 또 끌렸어.
가요.
야, 버틸 수 있어, 이거. 나 필펜이다.
나왔어, 나왔어.
한 번 죽어주자. 공 많이 뺐어.
오케이.
나 이거 미라지님한테 힐 받고 캐릭터 그냥 트레로 바꿔올 것 같아. 바꾸는 게 나을 것 같다.
공 몇 퍼? 다, 오, 다 됐어.
네, 공원 있다. 신노스케. 너에게 달렸다.
자탄에. 오케이. 앞으로 갈게.
02퍼, 02퍼.
이속해줘. 가자. 바로 가자. 이속해줘. 이속해줘.
나 아나보러 갈게.
뭐야, 이거. 와. 오른쪽에 호그.
아나필! 나이스.
라인 필, 라인 필. 괜찮아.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어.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자리필! 자리야 컷!
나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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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호그, 호그, 호그 필, 호그 필. 이거 무시하고 거점 먹어.
아, 꼭 빨리 주길 잘했다.
조금만
꼭 빨리 줬나 생각했는데, 꼭 빨리 주길 잘했어.
오케이. 나이스.
우후!
아, 꼭 빨리 주길 잘했어, 진짜.
우후! Good game. 뱀.
아씨, 빡세네, 빡세.
재밌다, 재밌어.
이래야 재밌지.
와, 이거 싸보졌어.
오.
아까 그 뽕 팔아.
위쪽에서.
<laughs> 시동 건다.
지도. <laughs> 와, 사라지네.
야, 콩살이네.
다 잡았네, 혼자서. 와우.
오, 뺑글뺑글뺑글뺑글. <laughs> 아, 좋아.
<laughs>